자, 42쪽에 3번으로 가겠습니다. Ideally, 그죠? Ideally라고 하는 수도 있고, 그죠? 이상적으로 본다면 when we make art or engage in any creative activity by ourselves라고 했습니다. 가로 닫을게요. 우리가 예술을 하거나 또는 이런 데에 참여한다. engage in이겠죠. engage in이겠지. 어디에 그 참여하냐면 어떠한 창의적인 활동. 이게 이거지 뭐. 아트나 이거 이거 이거지 뭐. by ourselves. 근데 뭐야? 혼자서, 혼자서. 같이 아니야. 혼자서. 혼자서 이렇게 예술 활동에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우리는 뭘 갖다가 인식하냐면 recognize 인정하다, 인식하다가 되겠죠. Its value 그것의 가치를 인정합니다. 이런 얘기죠. 그것이 뭔데요? 여기서 its가 받는 건 뭐죠? 혼자서 creative한 activity를 한다든지 혼자서 아트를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가치가 있다는 거야. 그리고 make time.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야? 시간을 내라. 그리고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죠. 뭘 위한? For it. it이 받는 건 뭐였죠? 아까 전에 혼자서 뭔가 creative activity라거나 또는 아트를 한다는 거지. In our lives. 우리 삶에서 바로 그렇게 혼자서 뭔가 예술적인 창의적인 활동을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의 가치를 인정해야 되는 거고. 그죠? The boom in coloring books and coloring pages in past few years라고 했습니다. 붐이 있어서 유행이 있었단 말이야. Coloring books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 여러분들 그 이 색깔 색칠을 할 수 있는 얘기 있잖아요. 이게 있으면 여기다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색칠하는 거, 이 색칠 놀이 하는 거. 우리 조카가 좀 하던데, 막 이렇게 그 유치원 가기 전에, 그죠? 이렇게 이렇게 뭐, 아 좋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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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막 색칠해 막. 이 coloring book이에요. 색칠 공부 놀이 할 수 있는 책들. Coloring page는 그거보다 좀 더 두꺼운 거겠지 뭐. 그죠? 그러니까 지난 과거 몇 년 동안에 그런 coloring books가 붐이 있었어. 이 붐이라고 하는 것은 is 뭐냐면 one such example. 바로 그런 것 예인 거야. 우리 삶에 뭔가 좀 creative activity. 근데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어? 혼자서 막 할 수 있는. 그래서 싫어했나? 내가 여기 삼촌이 아 도와줄게 하면서 막, 아 싫어 삼촌가 이러면서 이렇게 되는. 어쨌든 그런 것들이 하나의 예가 될 수 있어. It takes away the challenging part of visual art making and skills and provides us with a level of challenge that is relatively easy and manageable. 그렇죠. 자, 요것은 it은 뭡니까? 바로 이 coloring books를 말하겠죠. 이 coloring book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Takes away 뭘 갖다가 좀 이제 없앴냐, 그죠? 가져가냐, 없애버렸고 이런 게 takes away잖아요, 그죠? Do away with. 이게 없애다, 제거하다 이런 얘기예요. Challenging part. 그러니까 좀 어려운 파트를 없앴어.
Of 뭐에? Visual art making, 좀 시각적인 예술적으로 만드는 부분에서의 좀 어려운 부분 있죠. 그런 것도 다 제거해서 그래서 선도 아주 명료해. 간단해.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좀 어려운 거 있죠. 그런 부분 challenging한 파트는 좀 없애버렸다는 얘기야. 그죠? 그리고 뭘 됐어? takes away 하고 provide 뭘 제공해줘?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는 얘기야. 뭐를 제공하죠? Level of challenge. 그래서 도전할 수 있는 레벨 정도를 준다는 거지. 근데 이 challenge라는 것은 that is relatively 상대적으로 좀 쉽고 그리고 또 뭐 하는 거야? 좀 감당 가능한 manageable 할 수 있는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연구라고 하는 것은 누구하고 함께 했어? With cancer patients and caregivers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암 환자나 그리고 또 간병인들, 암 환자하고 간병인들을 대상으로 한 우리의 실험은 shows that that 이하의 사실을 알려주네요. Solitary activities, 그렇죠? 이 solitary 개념이 요거죠. 이 solitary가 바로 뭐야? By ourselves 요거죠. 혼자서 하는 거지. 혼자서 하는 활동들이라고 하는 거, like 뭐처럼 이렇게 색칠하기라고 하는 것은 도움을 준다는 거지. 뭐에 있어서? Meditative and reflective ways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명상하는 거 있죠. 이게 meditation 한 명상이거든요. 그게 형용사 형태입니다. 이 명상적이면서도 성찰적인 방식으로 도와줄 수 있는 거죠. By ing 함으로써, by taking us to the place, 우리를 데려다 줌으로써. 어디로 데려다 주어? 이런 장소로 데려다 주죠. 어떤 장소죠? Distraction away from everyday concerns가 되겠죠. 우리를 이런 장소로 데려다 주는데 이 장소는 바로 distraction이야. 이탈을 시켜주는 거야. 멀리 벗어나게 해주는 거죠. 그죠? 어디로부터요? 매일매일의 concerns, 걱정, 염려거리로부터 우리를 갖다가 뭐 해줄 수 있는 distraction, 이탈시켜주고 좀 빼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우리를 갖다가 데려감으로써 by ing, 그럼으로써 우리에게 좀 더 뭐한다? 명상적인 멍 때릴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거지. 그리고 reflective ways, 성찰적인 그런 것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도움이 된다는 거야. 아, 여기 지금 solitary activity 특히나 뭐예요? 예술 활동에서의 혼자서 예술 활동하는 거에 대한 뭐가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서는 장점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Such activities, 그러한 활동이라는 것은 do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 할 필요는 없어. 우리가 이거 하는데 도움을 줄 필요는 없어. Resolve our problems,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줄 필요는 없어. Rather, 다만 이건 뭐냐면 오히려 뭐냐면 they 그것들은 시간을 주는 거야. 어떤 시간이야? To rest, 쉴 수 있는 시간과 방법이 주는 건데 to focus our attention elsewhere, 다른 어떤 곳에다가 우리의 주의를 포커스, 집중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주는 거지. Until 언제까지? Such a as busy, 이러이러한 것 같은 시간 때까지 다른 곳에다가 우리의 정신을 조금 포커스 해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열어준다는 거죠.
뭐 같은 시간이죠? 뭐 같은 시간이 있을 때까지죠? 우리가 can address them directly죠. 이 them이 받는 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문제들이겠지. 우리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directly 직접적으로 우리가 address한 뭐 무슨 뜻이랬지? cope with 다루다 처리하다 뜻이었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우리가 그걸 갖다가 다루고 처리할 수 있을 그 시간이 있을 때까지, 그럴 때까지는 다른 데다가 우리의 관심을 좀 더 준다는 거야. 이해되니? 당분간 우리가 지금 바로는 이 문제를 직접적으로 마주할 수 있는 용기가 없어. 그러니까 coloring 하면서 <laughs> 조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아, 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 아유, 이 두더지 그림은 왜 이렇게 복잡하나? 이러면서 좀 머리를 식혀. 그런 다음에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런 시간까지. 어떤 시간이지? 우리가 그러한 우리의 our problems, 우리의 문제를 directly, 직접적으로 뭐 할 수 있을 때까지, 다룰 수 있을 때까지는 납둬, 납둬, 납둬. 그때까지 우리는 혼자서 미술 활동해. 이게 우리 미술 활동 우리한테 주는 혜택이야. When we make art by ourselves, 우리 스스로 혼자서 우리가 예술 작품을 할 때 it can help us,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Self-regulate, 자기 통제성을 가지게 해준다는 거야. 그리고 또 뭐야? Feel 느끼게 해준다는 거지. Sense of mastery. Master 하면 이건 숙달이죠. 마스터 했다는 얘기니까. 숙달감, 숙달감을 줘. 그리고 control, 통제감도 주고 and agency. 이거 주체성도 주는 거야. 뭐에 대한 주체성이야? Over our lives. 우리 삶에 대한 주체성을 우리가 갖고 있다는 거지. 이해돼요? And 그리고 engage in 어디에다가 우리를 갖다 톡 넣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Engage in 하면 어디 어디에 열중하다, 집중하다, 관여하다, 들어가다 이런 얘기죠. Reflective 성찰적이면서도 validating. Validating이라는 것은 검증하다야. Validate가 검증하다기 때문에 검증하면서 contemplate. Contemplate 아까 전에 meditative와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이 temple이 보이죠? temple 그죠? Temple 하면 우리가 절이죠. 절에서 뭐해? 사색하죠. 스님들이. 어쨌든 사색하면서 그리고 이 명상하는 어떤 practice, 수행 이런 것들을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거기에 engaging 할 수 있게끔 우리를 뭐 해준다는 거야? 도와준다는 거지. 이해됩니까? 여기 지금 help에 다 목적격 뭐야? Help에 걸리니까 지금 목적격 보니까는 동사원형에 떨어진 거예요. 물론 to를 달아도 되죠. 근데 어쨌든 쭉쭉쭉 연결돼 있으니까 feel 그 다음에 engaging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네. 혼자서 하는 예술 활동의 장점에 대한 얘기입니다. 좀 우리에게 시간을 주고 명상할 수 있는 시간 또는 뭐 사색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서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다뤄야 될 직접적인 문제를 직접적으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길 때까지는 그렇게 우리를 좀 보호해주고 도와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일상적인 어려움도 좀 이렇게 내버려 둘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이라는 거죠. 좋습니다.